안녕하세요. 아트스토리의 윌리맘입니다. 영상을 오랜만에 이렇게 단독으로 찍게 됐는데요. 제가 온라인 강의를 생각을 해보다가 알게 된 그런 사이트고요. 여기에서 굉장히 유명하신 분들도 많이 강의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모르게 강의를 듣게 되고 또 유익한 점도 많아서 이렇게 후기를 남기게 됐어요. 클래스 101이라는 것을 알고 계신 분도 있으실 테고 모르시는 분도 계실 텐데요. 클래스 101을 제가 알게 되고 또 여러 분야를 제가 또 배우고 싶은 욕심이 굉장히 많아서 이것저것 또 등록을 하고 배우고 지금 그러고 있는데요. 그래서 생각도 되게 많아지게 되고요. 또 어떤 걸 하면 좋을까라고 또 고민도 많이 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신사임당 채널을 보게 되다가 또 경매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20대 초반에 제가 그 경매를 한번 참여를 하게 됐는데요. 그때부터 만약에 시작을 했었으면 정말 지금 엄청난 빌딩 부자가 돼 있었을 텐데 그러지 못한 게 조금 아쉬웠어요. 그때부터 조금 공부를 했었더라면 더 좋은 결과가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래서 이제 관심을 갖게 되었고요. 신사임당 채널 알뜬부 코너에 가시면 유비 선생님과 함께 경매를 배울 수 있습니다. 주변에서 그런 후기가 없기 때문에 좀 망설여 하시는 분들도 있으시더라고요. 제가 본 온라인 강의들은 제가 직접 경험한 거기 때문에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정말 유익하지 않다면 저는 정말 듣지 말라고 강요하는 성격입니다. 그리고 저는 또 부동산에도 관심이 많아서요. 부동산 책도 지금 이것저것 사놓았어요. 30살 청년 백수 부동산 경매로 50억 벌다. 경매권리분석 이렇게 쉬웠어. 이 책도 읽어봤었어요. 이것도 그냥 술술 읽을 수 있을 만큼 굉장히 저에게 도움이 됐고요. 부동산 쪽으로도 유익한 그런 강의들이 몇 개 있어요. 20대, 30대를 위한 내 집 마련의 첫걸음. 부동산 공부는 빠를수록 좋다. 이분은 이제 거상쌤이고요. 이분의 후기도 굉장히 좋아요. 아주 그냥 기초적인 그런 부동산의 개념들이나 노하우, 어떤 앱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그런 것들도 다 말씀을 해주시고요. 알고 계신 것들을 굉장히 속 시원하게 풀어서 알려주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제가 신사임당 채널을 보면서 이제 이렇게 유입이 돼서 클래스 101에 부동산 경매를 공부할 수 있다고 해서 제가 한번 찾아보고 들어왔는데요.
뜬구름을 잡지 않는 부동산 경매 투자법, 월급쟁이 부자는 없다. 이분이 지금 유비 선생님이시고요. 굉장히 젊으신데 젊으실 때부터 부동산 경매에 투자를 하시고 경제적 자유를 얻으셨습니다. 그래서 이분의 이제 강의를 들으면 좋은 정보들도 많이 알려주시고 또 나중에 시간이 된다면 저는 이제 한국에 가서 이런 부동산 투자에 대한 오프라인 강의도 한번 들어볼 생각입니다. 그 다음에 또 제가 알게 된 송사무장님이라는 아주 팬클럽이 굉장히 두터우신 그런 분이 계세요. 월세 수익 300만 원을 만드는 송사무장의 부동산 투자법. 네, 이분의 강의를 지금 계속 듣고 있는데요. 아직 점차 점차 순차적으로 올리는 중이세요. 부동산 강의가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저는 좀 유익하게 지금 듣고 있습니다. 네, 또 나머지 한 분은요, 부동산 재테크. 제가 또 이 단희 선생님 부동산 채널을 또 구독을 해서 듣고 있는데요. 임대소득을 만들어 확실하게 은퇴, 노후를 준비하는 부동산 재테크. 이분은 부동산뿐만 아니라 또 유튜버로서 굉장히 열심히 하시고 계신데요. 이분의 강의를 제가 들었을 때는 아직까지 저에게는 맞지 않은 상황이었어요. 이 큰 집을 처분을 하고 신축 건물을 완성을 해서 세를 놓고 그렇게 임대 수익을 창출하는 그런 방법을 안내를 해주시는데 아직까지는 저에게 맞진 않지만 그래도 앞으로도 생각해 볼 그런 재테크라고 생각을 해서 또 주의 있게 듣고 있습니다. 그 외에 뿐만 아니라 신사임당 스마트 스토어로 월 100만 원 만들기, 평범한 사람이 돈을 만드는 비법. 신사임당님은 워낙 유명하신 분이시니까 다들 아실 텐데요. 신사임당 채널도 원래는 스마트 스토어로 유명하셨는데 이제는 이제 본인이 이제 유명하신 분들을 인터뷰하시는 그런 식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그것 또한 한 편 한 편 볼 때마다 유익하고 또 저에게 도움이 많이 되었는데요. 이분이 지금 클래스 101에 이렇게 강의를 오픈하고 굉장히 이슈가 많이 됐었어요. 스마트 스토어로 이렇게 돈을 벌 수 있는데 다마고찌도 키워보시고 스마트 스토어로 월 100만 원을 벌 수 있는 비법을 여기 모두 다 공개를 했다고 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후기 한번 참고해보시고 강의를 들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저도 지금 강의를 듣고 있는 상황인데 후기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이 스마트 스토어 강의를 듣고 나서 판매가 많이 되었다, 또 도움이 많이 되었다, 그런 후기들도 많으니까 스마트 스토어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신사임당님의 이 강의를 한번 들어보시는 것도 적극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무료하고 답답한 시기에 이런 강의들로 삶의 활력소를 찾는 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 시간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